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품목인 포토레지스트 대체 조달 루트를 삼성전자가 벨기에 업체를 통해 확보했다는 일본 언론 보도에 대해 삼성전자 임원 출신인 박재근 한양대 교수는 오보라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앞서 일본 닛케이 아시안 리뷰는 지난 십일 삼성전자 일본 수출 규제 대응에 벨기에에서 공급처 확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당시 닛케이 아시안 리뷰는 박 교수의 말을 인용하고 삼성이 벨기에의 한 기업에서 포토레지스트를 육 개월에서 십 개월치 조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박 교수는 인터뷰 자체를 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닛케이 아시안 리뷰의 기사는 과거 박 교수의 인터뷰를 잘못 인용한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박 교수는 지난 육일 중앙일보와 인터뷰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충분한 재고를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취재기자는 박 교수의 인터뷰에 설명 차원에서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벨기에 등에서 육 개월에서 십 개월치 재고를 확보했다라는 등을 괄호쳐 보도했고, 닛케이 아시안 리뷰 기자는 이 괄호를 박 교수가 발언했다고 판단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박 교수는 현재 닛케이 아시안 리뷰를 상대로 정정 보도를 요청한 상태입니다.